어디 가세요? 나는 유치원에 갑니다.
아유 진짜. 서훈아, 기대가 된다 동생 위해서.
비가 오는데
새거 새거 서훈 여기 안 먹은 거.
어디 가세요? 나는 산책에 갑니다.
안 먹을래? 아이고 진짜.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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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그래, 밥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아, 나 밥 먹으면 토할 것 같아. 야, 밥 먹어, 밥 먹어. 아유, 이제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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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안녕하세요. 나는 엄마에 갑니다.
진아 봐봐라. 야, 팔 야, 이거.
두, 장수.
일부러 해줬구만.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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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낮에 다시
음,
맥주 한 숟갈이야.
우유 다 먹을래. 악어 어서 못 졸려.
자기가 웃겨가지고 웃느라고.
아그때.
서훈아, 요한이가 웃겨서 더러운, 더러운 얘기만 하는 한 숟갈만 줘.
야. 음.
콘프레스를 가야 돼. 아니야, 코스트코를.
땡.
내가 지금 코스트코를 갔다 올까?
이것만 빼고.
이거 먹 이건 뭐, 뭐 이거 먹을래? 네가 이거 먹을래?
쭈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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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룩. 비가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씨를 먹고 있어요.
아이, 조용히 해라.
나는 소변을 먹고 있어요.
요한아, 조용히 좀 해.
아이고 냄새나.
시끄러워.
아이고 찌린내가 나.
아우, 진짜.
나는
지가 이러는 거야, 뭘 혁신이야.
끝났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그만해.
갑니다.
아, 역대.
나는 조금만
그만해.
아, 그때.
하지마, 이러면 더러워. 예쁘지 않아.
나 이쪽
재미없어, 제가. 이상하지?
이상해 하면 먹어. 자꾸 다 먹고 있어. 나 배불러. 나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울퉁불퉁 멋진 몸매. 빨간 옷을, 아, 초록 옷을 입고. 초록 옷을 입으면 아기 토마토잖아. 아, 파란 옷을 입고.
음. 공 하고 싶어? 공 세 마리 하고 싶어?
검은 옷을 입고.
어.
아니야.
주황 옷을 입고,
정도.
엄마, 네.
아하, 회색 옷을 입고, 아니야, 투명 옷을 입고, 멋짐, 아니야, 멀쩡멀쩡 멋짐, 아니야, 삐죽삐죽 못생긴 몸매, 이야, 동색 옷을 입고,
내일은 넣고 김치 좀 넣고 집어줄까?
야,
한, 아, 한대 똑똑똑 풍이, 한개 풍이네.
아, 시끄럽기도 하네.
못생긴 토마토, 토마토.
배가 고프다. 좋아, 저 원래 효소 먹어서 효소 먹.
쥐가 될 거야. 피부에 누가 맛있어. 꾹. 나는야 똥이 될 거야.
삼촌 내 거.
나는야 나는야 별사 될 거야. 나는야
아예 진짜 그만해.
춤을 출 거야. 헤이.
뭐 아무래도 아이스크림 못 먹겠다.
나는야 똥을 쌀 거야.
야, 이게 양보는 누구 거냐?
헤이.
보람이 거니?
네.
못생긴 토마토 토마토.
야, 보람아, 보람아, 내가 이쪽.
애기
뭐야, 십 달러야?
땡땡땡 최고 사랑으로 해주세요. 모두가 힘들 재밌잖아요. 기쁨 눈물이 있잖아요.
외숙모.
달려오라라는 슬프지나 그를 흘러보세요.
외숙모. 외숙모. 외숙모 사랑해. 외숙모 사랑해.
나밖에 없는 노래가 나의 친구랍니다.
삼촌 사랑해. <laughs> 우와, 팔짝팔짝 뛰어요. 우와.
참 쉽지 않을 거예요.
<laughs>
모든 시련과
외숙모 사랑해.
안 하겠지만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삼촌 사랑해. 봐봐. 무슨 소리야?
응, 응.
어. 온유.
네. 대체 못생긴 사람.
정현이 머리 잘랐다.
아니야, 아니다.
아니야?
응.
머리 잘랐잖아.
아니야, 뭐 안 잘렸어. 삼촌 뭐 안 잘렸고 못생겼어.
삼촌 못생겼다. 온유도 못생겼다.
<laughs> 삼촌,
정현이는 이쁘다.
<laughs> 삼촌 멋있다.
온유도 이쁘다.
저, 정인이도 멋있다.
멋있다. 정현이도 멋있다. 정현이는 재밌는 거 가지고 논다.
오빠가 말한다.
오빠가 말한다. 정현이. 어, 왜? 그거 눌러? 네가 누르면 아, 그럼 꺼지는 거야, 정현아. 끄고 싶어?
이거?
어. 아니, 이건 사진 찍는 거. 오빠가 오빠가 바보래. 그러면은 가서 오빠 찍고 와. 온유가. 시작했어. 카메라 가지 마. 어, 오빠 간다. 온유가 간다.
야, 어때?
하나 해놨어.
기분 안 좋아.
그랬어? 정현이 괜찮아?
삼촌 이번 내가 해볼게.
아파?
삼촌 이번 내가 삼촌 내가 해볼 테니까 삼촌 이번.
아파?
삼촌 내가 해볼 테니까.
알았어.
나 여기 수가 있어, 나 오냐.
어, 엄마 저 수건 줘.
내가
오빠도 나온다. 오빠도 나온다. 안녕. 오빠 안녕.
싫어.
오빠 안녕. 어, 오빠 도망간다.
삼촌 아까 그거 봐봐.
아까 뭐?
아까 찍은 사진 봐봐.
네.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찍고, 찍고.
어? 어?
어, 어, 정현이 어디? 아, 하지 마. 안녕하자. 정현이 안녕하잖아. 역시 정현이 안녕 해줘. 안녕.
네.
<laughs> 온유 안녕.
해요. 해요.
예완이 안녕. 너 안녕을 해야 끝나지. 빨리 매너가지 말고.
아니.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정현 인사해. 안녕히 가세요.
응.
정현이 안녕.
삼촌 안녕히 가세요. 고개 숙이고 안녕히 가세요.
공부할 거야, 멍청아.
<laughs> 정현이 안녕.
뭐야, 다 먹으니까.
근데 연신이 진짜 진심으로 예민한데 화내.
정현아. 안녕히 가세요.
이건 안녕.
어.
야, 사랑한다.
음.
안녕히 가세요. <laughs>